아, 캐릭터의 웹 구성은 이 정도면 되겠지?
음, 괜찮을 것 같아.
곰대리님이 도와주셔서 살았네.
정말. 겨우 하루 만에 캐릭터에 브랜드 페이지 레이아웃 시안을 전부 다 잡으라는 건 무리였는데.
아직 안 끝났다는 게 문제지만.
남은 건 유아이 디자인이지. 그거 양 엄청 많던데.
아침까지 철야 확정이네.
음, 조금만 더 힘내자.
난 지금 못 움직여. 샤샤나 다미가 도와주면 좋겠다.
아, 그 둘은 부장님이 이모티콘 만들라고 해서 바쁠 거야.
뭐 이렇게 아는 게 많아.
저, 두 분 퇴근 안 하시나요? 응, 우리는 오늘 철야.
아, 에?
그렇다면 제가 도와드려도 될까요? 우리 부서의 새로운 인턴 햄군이잖아. 환영회 때 통성명도 하고 말도 편하게 하기로 했는데. 잊은 거야?
에이, 그럴 리가! 아, 그때 삼 일 밤낮으로 일하고 반쯤 영혼이 빠져나간 채로 참석했었지.
너 정말 괜찮겠어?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십니까? 햄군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 신이! 나도 잘 부탁해. 편하게 지내, 편하게.
그런데 햄군, 유아이 소스 만들 줄 알아? 맡겨만 주세요. 제가 이래봬도 대학교 때 에스엔에스 열심히 하면서 이미지 소스 많이 만들어 보기도 했고 공모전에 나가서 입상도 했었거든요. 와, 그거 잘 됐네. 우리 햄군한테 도와달라고 하자.
그야 뭐, 도와준다면 당연히 고맙지. 적어도 집에 갈 수는 있겠네. 고맙지만 믿음이 안 가. 시키는 것마다 실수해서 부장님한테 혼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고. 하지만 저 눈망울, 저 엄청난 자신감!
전 그럼 오늘 두 분을 도와 밤샐 준비를 해야겠군요. 음, 직장생활 첫 철야라니 기대가 됩니다.
그래, 힘내.
가이드라인이 있을까요?
내가 메일로 보내줄게.
예. <laughs> 그럼 난 야식 사올게.
잘 다녀와.
어? 아, 깜빡 졸아버렸네. 음, 삼십 분 정도 지났나? 시간 없으니까 빨리 정신 차리고 해야지.
이건 이쪽에 배치하고,
응? 이건 햄군 목소리?
이건 이쪽에. 음, 뭔가 어색한데 순서를 바꿔볼까?
뭐야, 설마 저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야? 나는 그것도 모르고. 햄군아, 잘 돼가. 뭔가 도와줄까?
아, 아니에요, 주임님. 이제 다 됐습니다. 어때요? 완벽하게 일하는 사람의 책상이 되지 않았습니까?
책상?
달력은 여기, 중요한 메모는 이쪽에, 선배들의 팁이 담겨있는 노트는 이곳에! 일을 하려면 역시 주변이 정돈되어야 하는 법이죠. 그뿐이 아닙니다. 툴까지 완벽하게 정리해두었다고요. 단축키 설정, 아이콘의 배치. 어, 어, 어.
저, 저기, 시아는?
이제부터 하려던 참입니다.
응, 그래. <laughs> 이제 집중해서 시작해볼까?
주임님, 그런데 이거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
그건 이 사이즈로, 그리고 이 색상을 참고해서.
네네, 감사합니다.
다시.
주임님, 그런데 이거 참고할 만한 이미지가 있을까요? 그냥 무작정 만들기에는 꽤 힘이 들 것 같아서요. <laughs>
아, 너 말이야, 그냥 버튼이나 만들어줄래?
네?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주임님이 다 하기에는 너무 많은데. 그리고 저 감각 있어서 같이 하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될...
널 보살피는 게 몇 배는 더 힘들 것 같다고. Hello, 좋은 아침.
안녕하세요.
이야. <laughs> 어머머머, 서, 선배가 녹아내리고 있어.
주임님! 얘들아, 조, 좋은 아침. 철야해서 그래. 특히 저 녀석의 뒷바라지를... 어.
엘리 선배가 죽었어!
엘리
<laughs> 그래도 어떻게든 다 해냈어. 출력만 하면 끝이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 이, 이제 다 끝났네요. 어라, 그러고 보니 왜 프린트 아직도 안 가지고 오지? 부장님 미팅 가기 전에 세팅해놔야 하는데.
야! 왜 그래? 어?
뭐, 무슨 일 있어?
햄군이 복합기 위에서 자고 있어요. 뭐?